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2022년식 스트리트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의 레드라인 레드 컬러입니다. 이전에도 스트리트글라이드 스페셜에는 레드 컬러가 명칭이 좀 바뀐 걸로 계속 출시가 됐었죠. 올해의 레드 컬러는 조금 더 붉은빛에 가까운 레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컬러는 꼭 실물로 봐야만 느낌을 알 수가 있고요. 사진이나 영상으로 아무리 잘 담으려고 해도 이 컬러의 어떤 느낌을 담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꼭 시간을 내서 이 컬러를 보시고 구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시장에서 보는 느낌과 실제로 라이딩 할 때 보는 그 느낌은 정말 너무나 다르거든요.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 라이딩하는 모습을 보면 더욱더 멋진 컬러가 이 바로 레드라인 레드 컬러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다른 사람도 많이 가지고 있는 블랙 컬러보다는 조금 더 개성 있고 강렬한 느낌의 컬러이기 때문에 남들과 똑같지 않은 나만의 느낌을 조금 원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를 과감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올해 판매되는 가격은 4,390만원입니다. 이 모델을 구입 원하시면 꼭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요. 마지막에는 제가 이 모델을 앉아서 사진을 찍어 봤습니다. 그리고 이 모델은 곧 있으면 한남 에디션이 돼서 돌아올 예정이에요.